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편지. 인생은 끝까지 아름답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행복하게 눈을 뜨셨죠? 내가 조금만 더 젊었더라면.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말을 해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지금 이 순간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고 남은 인생에서 가장 어린 날 아닐까요? 어제는 이미 지나간 시간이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은 약속일 뿐이니까요. 한 철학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지나간 세월은 부도가 난 수표이고 내일은 약속 어음이며 지금 이 순간만이 현금이고 황금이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쓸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지금 누구를 만나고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우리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오래 살면 살수록 인생은 더 아름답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멋진 말 아닙니까? 살아온 세월이 많을수록 더 깊은 감정이 생기고 더 넓은 이해와 포용이 자라납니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라 브루에르는 사람은 거기에 도달할지 확실치 않으면서도 노년이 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진짜 삶이 시작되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빛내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멋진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행복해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그 전에 웃어야 한다. 지치다가는 웃어보지도 못하고 죽는다. 기다리지 말고 오늘 먼저 웃으세요. 웃는 얼굴이 먼저 기적을 불러옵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좋은 일이 생긴다는 말처럼요. 인생이 비참하다고 느껴질 때 그걸 참고 견디는 것은 더 큰 고통이라고 했습니다. 그럴 땐 견디는 것보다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불평을 줄이고 감사를 늘리고 기대보다는 믿음을 품으면 인생은 어느 순간부터 다시 빛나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는 모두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제의 후회도, 오늘의 선택도, 내일의 설렘도 다 한 문장이 되어 우리만의 책 한 권을 채워갑니다. 그 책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는 지금 이 순간에 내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인생은 나이가 드는 게 아니라 깊어지는 것이랍니다. 지금의 나를 사랑하세요. 지금의 선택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의 웃음과 긍정을 놓치지 마세요. 우리의 인생은 끝까지, 정말 끝까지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